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빽크로스라는 스텝을 배우겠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죠?
어려워요.
발은 어려워요. 근데 말 자체 스텝이 뭔가 빽크로스. 백. 뒤로 걷는다는 얘기예요. 건너에서 크로스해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빽크로스 가려고 하는 것도 제가 얘기했듯이 저는 스텝을 일단은 여러분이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항상 정면을 보고 나서 그 다음 스텝을 가는 것, 연결하는 스텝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가는 거가 어떻게 가냐면 여성을 제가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부르스 추는 거가 공간이 지루박 쳤던 그 장소에서 부르스를 치기 때문에 지루박 추시고 있는 그 스페이스를 너무 오버하시면 안 된다고. 그리고 그렇다고 계속 못 춘다고 그냥 여자 방향전환만 끌어안고 사는 것도 안 되죠. 내 땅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인데 여기서부터 저기는 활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뜻에서 제가 항상 스텝에 사이드 워킹 4번을 넣어놓은 거예요. 요번에도 빽크로스 가는 것도 사이드 워킹에서 4번 가셨다가 뒤로 여자 리드해갖고 오는 스텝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지그재그는 여성과 측면에서 이 사이드에서 이렇게 만나서 지그재그로 움직이셨을 거예요. 그쵸?
네.
잘 기억해 보시면. 근데 빽크로스는 여성과 마주해서 거꾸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어요. 지그재그는 측면에서 움직여갖고 지그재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는 거고, 빽크로스는 서로 마주와갖고 앞뒤로 뒤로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대신 남성분들이 왜 어려워하냐면 남성분들은 계속 전진 스텝만 하셨어요. 여성은 매번 후진만 하고. 근데 이건 반대로 여성분들은 빽크로스를 되게 쉽게 해요. 왜? 맨날 뒤로만 가다가 이번에는 아싸 우리 이제 전진으로 간다 하는 스텝이 이 스텝이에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이거 잘못하고 여성분들을 질질질 끌고 다녀요. 미아가 끌듯이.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은 바로 설명을 드리면 여성 옆에 앞에 있죠? 그럼 뭔다 그랬죠? 사이드 워킹 4번 걷는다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부터가 중요해요. 중요한 거 뭐냐면 저희가 별 5개 스텝이 뭐뭐 있었어요?
나무, 로타리.
마무리와 그렇죠. 마무리와 로타리가 있는데 그 별 5개 중에 마무리 스텝의 마지막 차차차 마지막 차 발에 따라 스텝이 달라져요. 그거 명심하시고, 자, 마무리할 때는 어땠을까요? 여기서 하나 둘 차차 열었어요. 이 마지막 차 발이 열었는데 빽크로스는 이 마지막 발이 달라요.
네.
그 발만 염두에 두시고 하면 어렵지 않은 스텝이에요. 자, 하나 둘 차차 방향이 이 방향이었죠? 방향을 마지막 방향을 틀어주시면 돼요. 이해가시나요? 그리고 또 차차 마지막 방을 다시 원위치 틀어버려요. 많이 하면 어려우니까 이렇게 두 번 바꾸고 마무리 갈 거예요. 차차 열면 되시죠? 이게 마무리예요. 하나, 둘. 말만 쉽다고요? 말은 쉬워요. 말은 쉬운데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지막 이 발을 하는데 차차차의 마지막 차 발이 오픈으로 해서 열리면 무슨 발? 마무리 스텝. 틀어주면
백크로스.
빽크로스. 다음에 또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마지막 차 발에 따라 스텝이 달라지는 거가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세 개 구분하세요. 자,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집중하고 드세요. 어떻게 한다? 지금 빽크로스 가신다고 그랬죠? 남성분 어려워하는 스텝이에요. 그렇지만 원리를 하시면 어렵지는 않아요. 자, 왼발에서 사이드 워킹 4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빽크로스의 마지막 차발은 방향을 이쪽에서 어떻게? 지금 얘기하면 방향 튼다는 거가 11시 방향을 보다가 1시 방향을 쳐다보시면 돼요. 하나, 둘, 차차, 틀고, 차차, 틀고, 그 다음에 복잡하니까 우리 못하니까 그냥 바로 마무리. 차차, 차, 쿵, 짝. 아셨죠? 아시긴 뭐 한번 보세요. 보시면 아셔요. 자, 우리 회장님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차차, 틀고, 차차, 틀고, 차차, 차. 마무리. 틀렸네요. 자, 우리 회장님 발 틀렸어요. 다시 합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차차 들고 차차 들고 마무리 쿵짝. 그리고 이거 어떡하죠 우리? 자, 원래 원위치로 갈 거. 그렇죠. 자, 여기까지 다음 포지션까지 이동하셨네요. 이번에는 우리 회장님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모양을 자꾸만 보시면 아, 저거가 저 스텝이구나. 현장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봐도 내가 그거 보고 이렇게 응용을 해서 해보려고 하면 자꾸만 잊어버리고 잘 못해요. 근데 제가 여기 편하게 설명 쫙 해놨죠. 잘 모르시면 앞에 있는 처음부터 제가 영상 강의한 거 처음부터 보시면 이해하시기 쉬울 거예요. 아주 쉽게 해놨어요. 우리가 그럼 지난 시간에 한 거 뭐였어요? 여성 one down turn부터 했었죠. 그거하고 여성 돌리는 거 하고 이 빽크로스하고 두 개 연결하겠어요. 자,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로타리. 넷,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방향 전환할 거예요. 바람이 전환 하시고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빽크로스 갑니다. 하나, 둘, 차차 들고 차차 들고 마무리 쿵짝 방향 전환 쿵짝 쿵짝 방향 전환 쿵짝 쿵짝. 아, 아주 잘하셨네요. 이제 몇 스텝, 기본 스텝 몇 개 없습니다. 아주 잘하셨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꾸준하게 보셔서 연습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한테 제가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차분하게 천천히 가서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 멋지게 응용할 수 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아주 좋네요. 오케이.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은 거의 돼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좋아요.
혹시 안 되신 분이 있으면 꼭 구독해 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릴 때마다 그렇게 표시가 될 거고요. 보시고 나서 저한테
좋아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